안녕하세요. 제가 바로 창숙입니다. 냥냥. 그리고 제 제목이 창숙이거든요. 오늘은요, 창숙이 소개할 건데요. 얘 이름이 창숙이거든요. 원래 제 진짜 이름은 김창현이고요. 얘 창숙이에요. 반갑습니다. 해. 얘는 사료 같은 거 좋아하고요. 요렇게 사료, 물, 그리고 집도 사야 되고요. 얘 먹잇감 샴고양이에요, 얘가. 얘 샴고양이라서 보통 예쁘다 해줘야 돼요. 요렇게, 요렇게. 오케이, 예쁘다 해주면 좋아해요. 야, 그릉그릉하죠. 좋아하는 거예요. 그릉그릉한 건 좋아하는 거예요. 그리고 꼬리, 아니, 아니. 그리고요. 얘는 사람들을 보통 좋아해요. 이만 끝낼까요? 얘는 뛰어넘어도 안 아파요. 왜냐하면 이 힘이 있거든요. 이 발에 뭔가 있는데요. 여기 있잖아요. 요 퐁퐁한데요. 그게 바로 도와준 거예요. 제 등에 올라갔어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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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창숙아. 아, 좋아. 자, 요렇게 창숙이가 올라왔어요. <laughs> 좋아, 좋아. 좋아요, 저도. 그리고요, 고양이 버리시면 안 돼요. 무조건 키워야 돼요. 굳이 창수가, 응? 말해. 에휴. 이만 끝냈습니다. 안녕.